자, 더블유에이치오의 국민 일 인당 연간 알코올 소비량 지도를 보면 주로 이슬람 국가들이 많은 중동, 북아프리카, 인도네시아 지역은 이천 년, 이천오 년, 이천십팔 년 그 어느 데이터를 봐도 가장 소비량이 적은 지역으로 나옵니다. 반면 술이라면 질 수 없다. 동방의 음주가무 국가, 서기 이백팔십 년에 쓰여진 책에 동해 사람들은 시월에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주야 음주가무했다. 즉 밤낮으로 술을 마시고 춤추고 노래를 불렀다고 나온 바로 그 민족의 후손 대한민국을 보면요, 이천 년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 야, 진합니다. 진해요. 러시아에 이어서 거의 세계 탑급으로 술을 많이 드시고 계셨고요. 그래도 이천십팔 년에는 보면 좀 줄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조금씩 알코올 섭취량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우리나라 주류 출고량이 이천십사 년부터 조금씩 줄고 있었습니다. 자, 여튼간에 이슬람의 몇몇 국가들은 술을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는데요. 가장 강력한 금주법을 시행하는 국가 중 하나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집에서 와인을 만들던 한 영국인이 일 년 넘게 사우디 경찰서에 구금되고 삼백육십 회의 채찍질을 당할 상황이었는데 칠십사 세라는 나이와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채찍질만큼은 면하게 해줬다고 하고요. 또 이천칠 년에는 사우디에서 술을 마시며 파티를 하던 외국인 스무 명에게 사 개월의 구금과 불특정 횟수의 채찍질을 구형했습니다. 이처럼 사우디아라비아는 술에 대해서는 완전히 자비가 없습니다. 그럼 이슬람 국가에서는 왜 이렇게 술을 강력하게 금지시킬까요? 아, 물론 비교적 술에 대해 자유로운 이슬람 국가들도 있습니다. 요르단 같은 경우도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무슬림이지만 자국 맥주와 증류주를 생산할 정도로 꽤 자유로운 편입니다. 왜 어떤 이슬람 국가들은 술을 허용하는지 그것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슬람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깊은 내용보다는 잔잔하면서 가벼운 내용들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슬람 국가에서 술뿐만 아니라 돼지고기도 못 먹게 하는 건 바로 그들의 경전인 쿠란에 먹지 말라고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술의 경우에는 먹지 말라고도 되어 있지만 피해라, 이렇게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썰에 따르면 친구 결혼식에 참석한 무함마드는 와인을 마시면서 친구들의 사이가 더 돈독해져서 행복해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 기뻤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같은 장소에서 다시 친구들과 와인을 마시는데 이번엔 너무 취한 친구들이 서로 싸우더니 큰 다툼이 나고 급기야 죽은 사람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무함마드는 그 원인이 술에 있다고 보고 와인에 저주를 내리고 신도들에게도 술을 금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쿠란의 구절에도 보면 만약에 취했다면 술이 깰 때까지는 예배하는 자의 곁에 가지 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반면 환경적인 요인에 그 이유가 있다는 썰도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들이 많은 중동 지역은 날씨가 매우 덥고 건조하기 때문에 술에 만취하면 탈수 증상을 일으켜 심한 경우는 사망할 수도 있고, 또 술을 만들 때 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부족한 이 지역에서 술을 금지시킨 게 아니냐는 썰도 있습니다. 사실 이슬람 국가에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이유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쿠란에 먹지 말라고 나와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지만 왜 쿠란에서 돼지고기를 콕 집어서 먹지 말라고 했는지는 학자마다 의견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 중에서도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썰은 돼지는 습한 것을 좋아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덥고 건조한 지역에서 유목 생활을 했던 무슬림들이 돼지를 사육하기는 어려운 환경이었을 거라 추측한다고 합니다. 또한 돼지는 밀, 옥수수, 감자 등의 곡물을 먹는데 이게 사람하고 먹는 종류가 비슷하다 보니까 가뜩이나 키우기도 힘든데 졸지에 사람하고 먹이 경쟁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라 돼지고기를 멀리 하라라고 한 게 아니냐는 썰이 있다고 합니다. 술도 그렇고 돼지고기도 그렇고 아무래도 수천 년 전의 이야기니까 그저 추측을 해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술과 돼지고기 둘 다 똑같이 금지하고는 있긴 하지만 이 둘은 분위기가 약간 다릅니다. 돼지고기는 쿠란에 먹지 말라고 명확하게 금지를 시켜놨습니다. 주 요르단 대사관의 글에 따르면 쿠란에 죽은 고기와 피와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라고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돼지고기는 실수로 모르고 먹었거나 먹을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먹은 경우를 빼고는 금지되는 게 명확히 나와 있는데요. 술의 경우에는 먹지 말라라는 구절도 있지만 경계하라 또는 피해라 이렇게 나온 구절도 있어서 이걸 어떤 나라들은 절대 먹지 말라고 받아들이고 있고 또 어떤 나라들은 경계하면서 적당히 마시는 건 괜찮다고 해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잘 보면 각자 자국의 경제 상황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강력한 금주법을 시행하는 국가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이란, 아랍에미레이트 등이 대표적인데요. 반면 술에 대해서 비교적 관대한 이슬람 국가들은 바레인, 요르단, 이집트, 튀르키예 등이 있습니다. 혹시 이 국가들 간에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보이시나요? 물론 백 퍼센트 딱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석유를 통해 경제를 지탱하는 산유국들은 금주법이 좀 강한 편이고 석유보다는 관광 자원이 경제적으로 중요한 국가들은 비교적 술에 대해서는 관대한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제 뇌피셜입니다만 아무래도 관광이 중요한 국가들은 관광객들에게 술을 금지시키기엔 부담스럽고 또 술에 매겨지는 세금 역시 세수 확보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냥 술을 금지시키기는 어렵지 않았나 싶은데요. 보시면 요르단의 경우에는 석유 매장량이 극히 적어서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비산유국인 셈이고요. 우리에게도 익숙한 페트라가 유명한 관광지인 만큼 관광 수입이 중요한 국가입니다. 또한 바레인의 경우에는 굉장히 개방적인 정책을 펴는 국가인데 술을 금지하는 국가의 부자들이 이곳으로 술을 마시러 온다는 소리도 있을 정도입니다. 바레인은 중동에서 가장 작은 섬나라입니다. 총 면적이 칠백육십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의 면적인 육백오 점 이 제곱킬로미터보다도 조금 더 클 정도로 국가치고는 굉장히 작은 곳입니다. 이곳은 산유국이긴 한데 매장량이 적어서 일찌감치 경제에서 석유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정책을 펼칩니다. 바레인을 금융 허브로 키우기 위해서 외국 자본 투자도 많이 받고 외국인들도 많이 받아들이면서 자연스럽게 개방적인 문화 정책을 시행했다고 합니다. 반면 산유국들은 그런 거 필요 없죠. 아직까지는 석유라는 막대한 자원이 있기 때문에 관광 수입, 주류 세금 이런 거는 뭐 세 발의 피 수준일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건 사우디아라비아도 석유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경제 활력을 위해서 무려 육백조 원을 넘게 투자해서 네옴시티라는 거대한 도시를 짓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건 너무나 유명하죠. 이 네옴시티는 관광객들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집에서 와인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칠십 대 노인에게 삼백육십 회의 채찍질을 하려고 했던 그 사우디에서조차도 네옴시티 내의 해변 리조트에서는 주류 판매를 허용해 줄 것으로 보인다고 한국경제 기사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또 예전에 제가 금주법을 다루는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미국에서 금주법을 시행하니까 저품질의 밀주를 만들고 이 밀주를 마시고 사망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했는데요. 똑같은 일이 지금 오늘날에 이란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코스로 핫산자데라는 이란의 유명한 예술인이 자신이 만든 술을 마셨다가 메탄올 중독으로 사망했는데요. 메탄올에 물, 건포도 등을 넣어서 마신 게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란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이후에 술을 마시는 게 엄격하게 금지가 되었는데 이게 사십 년이 조금 넘는 시간입니다. 역사라는 긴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국가에서 사십 년 동안 앞으로 술을 한 잔도 마시지 말라고 한다면 상당히 힘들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이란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나 봅니다. 이란 내에서도 술 금지에 대해 자유를 억압한다고 반발이 좀 거세다고 합니다. 또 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칠월까지 최소 삼백구 명이 메탄올 중독으로 입원했고 이 중 서른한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술을 못 마시게 하니까 밀주를 만들어서 먹다가 사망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건데요. 역설적인 사실은 이란 지역을 포함한 중동 지역은 수천 년 전부터 술을 마셔왔던 곳이라는 점입니다. 이란의 자그로스 산맥에서 발견된 기원전 오천사백 년경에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항아리에서는 포도주의 찌꺼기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또 같은 자그로스 지역의 고딘테페 유적지에서는 기원전 삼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항아리에서 맥주 찌꺼기가 발견돼서 약 오천여 년 전에도 맥주를 만들어 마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고대 문명에서 맥주는 지금의 투명한 액체 상태는 아니고 빵을 조각내서 만드는 걸쭉한 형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대롱을 꽂고 빨아 마셨다고 합니다. 또 증류주의 경우에도 그 시작이 중동 지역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증류 기술의 경우에는 일 세기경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지역에서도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구 세기경 이라크의 연금술사 자비르가 근대식 알렘빅 증류기를 고안해냅니다. 여전히 이런 증류기를 알렘빅이라고 부르는데 이 단어 자체가 아랍어입니다. 그 후 십 세기경에 페르시아의 내과 의사 무함마드 알-라지가 와인을 증류하면 와인 알코올이 나온다고 기록했고 이후에 증류주를 알코올이라는 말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발달된 증류 기술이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유럽으로 전파되어서 수도원에서 약용으로 증류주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이게 점점 퍼져서 보드카나 위스키 같은 술로 탄생하게 됩니다. 십자군 전쟁 후에는 원나라가 중동 지역까지 영토를 확장하면서 이 증류 기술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술인 마유주를 증류해서 아락 또는 아라기를 제조했다고 하는데 이는 아랍에서 증류주를 부르는 아라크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전파되어서 중국과 우리나라에 소주가 도입됐다는 게 지배적인 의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아까 요르단에서 증류주도 만든다고 했는데 이 술 이름이 아락 하다드 골드입니다. 물론 재료와 영문 철자는 다르지만 인도나 스리랑카 지역에서 만드는 술 이름도 아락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개성 지역에서는 소주를 아락주라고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 지금도 배상면주가에서도 아락이라는 증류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 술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중동 지역에서 지금은 술이 금지되어 있다는 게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만큼 종교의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하자면 이슬람 국가에서 술을 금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쿠란에 술을 경계하라는 구절이 등장하는 게 가장 크고, 쿠란에 그렇게 적은 이유에는 무함마드 개인의 일화 또는 중동 지역의 기후 환경 때문이지 않나 하는 썰이 존재한다는 점, 쿠란에서 금지를 시키곤 있지만 모든 이슬람 국가에서 술을 금지시키는 것은 아니고 각 나라의 상황에 따라서 그 정도가 다르다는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나 애주가분들이 이슬람 국가에 가시게 된다면 그 나라의 술 문화에 대해서는 잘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바!